안녕하세요. 이번 비디오에서는 파이썬으로 공공데이터 다루기, 지난 비디오에 이어서 두 번째 비디오인데요. 전국 도시공원 표준 데이터를 파이썬으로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 전국 도시공원 표준 데이터는 이 URL로 가서 보시면요. 공공데이터 포털에 올라와 있는 자료를 활용을 해서 여기에 있는 위경도 데이터로 Folium이라는 시각화 도구를 사용을 해서 파이썬을 통해 지도에 위경도를 표시하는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 공공데이터 포털에 있는 전국 도시공원 표준 데이터를 보면요. 여기 미리 보기를 볼 수가 있는데 관리번호, 공원명, 공원 구분, 소재지, 도로명 주소, 지번 주소, 위도와 경도, 그 다음에 공원 면적이라든지 다른 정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런 지도라는 그 메뉴가 있는데요. 데이터 양이 많아 일부 데이터만을 표시했다고 해요. 그래서 5,000건만을 표시를 했는데요. 전체 데이터 중에서 5,000건만을 표시한 거를 보면요. 이렇게 5,000건 중에서 일부 데이터가 제주도 데이터, 그 다음에 이 충청도, 대전 쪽의 데이터, 그 다음에 여기 군산, 광주, 여수, 통영, 네, 대구, 부산 이렇게 데이터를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전국 공원 정보가 들어있는 데이터고요. 저희는 여기에 있는 CSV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 소스 코드는 제가 비디오 description에 그 소스 코드의 경로를 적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운로드를 받으셔서 해당하는 경로에 올리시고 그 tutorial을 똑같이 따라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 도시공원에 대한 분포를 시각화해 볼 거고요. 어떤 공원이 어느 지역에 어떻게 분포가 되었는지 위도와 경도를 통해서 표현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이 실습을 위해서 나눔고딕 폰트가 설치되어 있어야 돼요. 근데 나는 나눔고딕 폰트를 사용하지 않는다, 다른 폰트를 사용한다 할 때는 다른 폰트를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나눔고딕으로 소스 코드를 작성해 두었고요. 그리고 이 노트북에서는 pandas, plotnine, NumPy, Folium과 같은 도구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공공데이터 포털에 확인해 보니 전국 도시공원 표준 데이터 외에도 202개의 파일이 더 있어요. 그 파일은 여기 링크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분석에 사용할 도구를 불러오는데요. 일단 제대로 이 도구들이, 라이브러리들이 설치가 됐는지 확인을 해보려면 pip show라는 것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 노트북에 이 라이브러리가 제대로 설치되어 있는지 pip show를 통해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pip show 해서 pandas 했을 때 pandas가 확인이 되지 않는다면은 pandas를 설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numpy, plotnine, Folium도 마찬가지로 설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warning 메시지는 표시가 되지 않도록 했어요.
이 비디오를 보시는 분들은 아마도 데이터를 다루신 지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warning 메시지가 나왔을 때 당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warning 메시지는 되도록이면 표시하지 않도록 ignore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불러오도록 할게요. pandas, import pandas. Pandas는 파이썬에 있는 엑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pandas as pd, alias 별칭을 지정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pd라고 별칭을 지정을 해주고요. numpy는 as np라고 별칭을 지정해 주었고요. 그다음에 plotline, 그다음에 re. Plotnine은 데이터 시각화를 위한 도구고요. ggplot 문법을 사용할 수 있는 그래프 시각화 도구입니다. 그리고 re는 regular expression의 약자인데요. 정규 표현식을 사용할 수 있는 그 re를 import했고요. 그다음에 지도 표현을 위해서 folium을 import를 했습니다. 네, 여기 있는 도구들은 대부분 설치를 해주셔야지 사용할 수 있는 도구들이고요. 만약에 import하는데 오류가 난다 했을 때 해당 그 도구를 구글에서 pip install이라든지 아나콘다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conda install folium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은 해당 라이브러리의 설치 방법이 나옵니다. 저는 데이터의 전국 도시공원 표준 데이터라는 곳에 요 CSV 파일을 올려놨어요. 그리고 이 파일의 인코딩은 EUCKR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데이터를 불러오고 나서는 이렇게 park.shape로 이 데이터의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를 확인을 해봤어요. 보았더니 13만, 예, 아, 천, 아, 13,135건인데요. 공공데이터 포털에서 5,000건만, 일부 데이터만 보여줬었는데, 총 데이터는 13,000건인 걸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18개의 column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pandas에서 read underbar csv를 해서 이 경로에 해당하는 경로에서 이 CSV 파일을 불러왔고요. 그 다음에 이 파일의 인코딩은 EUCKR로 지정을 해줬어요. 그래서 park라는 변수에 담아주었고, 그 다음에 이 park의 shape 크기를 찍어 보았더니 13,135개의 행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한 5개의 데이터만 미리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위에서 5개의 데이터만 미리 보았더니 이렇게 unnamed라는 데이터도 있고요. 그리고 NaN이라는 것은 not a number의 약자예요. Not a number는 null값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데이터는 결측치가 좀 많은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저희가 park head로만 봤는데 tail을 해보게 되면은 뒤에서 5개의 데이터를 가지고 와요. 그리고 괄호가 있는데요. 여기 head에다가 기본이 5개를 가지고 오는데 만약에 7개를 지정을 했다. 그러면 이렇게 특정 개수만큼 원하는 개수만큼의 데이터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다음 셀로 넘어가기 전에요. Park의 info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ark의 info를 하게 되면 이 데이터 프레임의 정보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데이터 프레임의 정보를 보면은 여기 object type, plot type, 그 다음에 object type 이렇게 돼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여기 데이터 타입이라든지 어떤 column이 있는지 그리고 여기 인덱스가 얼마나 되는지 이런 정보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park에 보니까 불필요한 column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공원 보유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 불필요한 데이터인데 여기 불필요한 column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 불필요한 column을 제거해 줄 텐데요. 불필요한 column을 제거하기 전에 이 null 값, 예, 결측치가 얼마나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Park의 is null에 sum을 해주게 되면요. 지금 이 데이터 프레임에서 결측치를 보여주게 돼요. 그래서 보면은 공원 보유 시설이라든지 운동시설, 유의시설, 편익시설, 기타 시설. 여기 보면은 요 0은 결측치가 없는 거고요. 여기 숫자가 있는 것은 이만큼의 결측치가 있는 건데 이 공원 보유 시설이라는 column들은 결측치가 굉장히 많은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지정 고시일이라든지 관리기관명이라든지 전화번호 같은 데이터는 저희가 사용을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은 사실 없어도 되는 정보고요. 그리고 이렇게 결측치를 isNull에 sum을 해서 볼 수도 있지만 import missing no라는 as msno로 가져오고요. Msno의 매트릭스 해서 요 park라는 데이터 프레임의 결측치를 시각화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측치를 아까는 isNull의 sum을 해서 이렇게 결측치를 봤었는데요. 이렇게 시각화해서 보면은 굉장히 많은 결측치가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결측치들은 이 결측치를 채워줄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필요하지 않다면 굳이 채워주는 노력을 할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채워주기도 지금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리고 소재지 도로명 주소와 지번 주소가 있는데요. 이 도로명 주소와 지번 주소가 도로명 주소가 있으면 지번 주소가 없고 그 다음에 여기 지번 주소가 있는데 도로명 주소가 없는 데이터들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주소들은 서로 채워서 결측치를 제거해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불필요한 column을 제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래서 park의 columns를 치게 되면은 이 park에 있는 이 데이터 프레임의 column명만 따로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column에서 저희가 없앨 공원 보유 시설부터 여기 unnamed까지를 복사를 해서요. 여기 park의 drop의 columns에 넣어주게 됩니다. 네, park의 drop은 네, 한번 drop 기능을 보도록 할게요. Pandas에서 drop은 특정 필요 없는 row나 column을 삭제해주는 기능을 해요. 그래서 여기 예제가 있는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column을 지정을 해준다든지 아니면은 row를 지정해준다든지 해서 불필요한 데이터를 제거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이런 데이터들은 공원 보유시설과 같은 데이터들은 사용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제거를 하고요. inplace true, 그 drop한 거를 이 park라는 데이터 프레임에 적용을 해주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park의 shape를 다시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랬더니 park의 shape가 13,135개의 행을 가지고요. 10개의 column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전에 저희가 데이터를 처음에 불러왔을 때 몇 개의 column을 갖는지 shape를 찍어봤었는데요. 18개의 column을 가지고 있었는데 8개의 column이 줄어서 이제 10개의 column을 가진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결측치들을 제거해 줬는데요. 이제 위경도를 한번 시각화해보고 또 이런 데이터를 전처리해 줄 텐데요. 이 위경도를 시각화하고 데이터 전처리하는 것은 다음 비디오에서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